예, 오자거사님. 예, 그건 저한테 감사할 필요가 없습니다. 저는 생각이 사라지는 경우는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하지, 생각이 사라지는 체험을 많이 했다라는 것은 착각이다. 생각이 사라지는 체험이라는 것은 어디 다른 데 몰입이 돼가지고 생각이 일어나도 일어나는 줄을 모르는 그런, 어떻게 보면은 아, 그 일어나도 일어난 줄을 모르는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어, 예, 그거는 뭐 감사해야 될 상태가 아니죠. 어떻게 보면 그런 상태는 착각의 상태다. 그런 상태에서는 어떤 이치의 깨달음이 실상에 대한 이해가 일어날 수 없는 그런 착각 상태다. 어, 이런 건데, 가령 그렇게 착각 상태가 되는 것을 우보거사한테 감사하다? 이런 말은 있을 수가 없죠. 저는 그렇게 생각이 사라지라고 한 게 아닌 거예요. 생각은 사라질 수가 없습니다. 가령 부처, 석가모니 부처한테도 생각이 사라지지 않습니다. 매 순간 생각은 작용이 돼요. 그러니까 바로 우보거사 설법 듣고 생각이 사라지는 체험을 많이 했다. 이것은 우보거사의 이 이야기를 잘못 이해를 한 겁니다. 그래서 저는 가령 생각이 사라지는 이치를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그런 것은 있을 수가 없는 겁니다. 예, 김원기님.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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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견해 그런 것이 아니라 예지몽이라는 것은 없다라는 겁니다. 자, 매 순간 인연작용이 있을 뿐이지, 예를 들어서 앞날을 미리 알려주는 이런 것은 없어요. 그런 예지몽이라는 것은, 그런 것은 사실이 아닙니다. 실제가 아닙니다. 그런 것은 전부 생각으로 끼워 맞추는 것일 뿐인 거예요. 어, 예, 신통력이라는 것도 어떤 인연 현상, 인연작용의 현상일 뿐이지 기본적으로 신통력이다, 그런 것은 없어요. 그런 것은 없습니다.
자, 기적이니 신비니 라고 하는 것은 이치를 몰랐을 때, 이치를 모르기 때문에 나오는 그런 표현들이지, 예, 가령 이치가 분명하면은 그런 신비니 기적이니 이런 것은 없습니다. 그래서 신통력이니 라고 하는 이런 것도 없습니다. 어떤 아, 원인과 조건에 의한 어떤 그런 신통력처럼 신비하다라고 생각되는, 가령 어, 뭐 기적이라고 표현되는 어떤 그러한 뭐 현상 경험은 있을지 모르지만 그것은 경험 사실이 아니, 사실이 아니. 그런 모든 것은 가령 어떤 그런 이치에 벗어난, 이치가 적용되지 않는 인연작용이 아닌, 인연작용의 현상이 아닌 그런 것은 없다라는 겁니다. 예, 에, 오자거사님. 그렇습니다. 아, 아, 모든 고통은 생각이 사실이라고 하는 그 착각으로부터 비롯됩니다. 그렇기는 한데 문제는 그렇다고 해서 생각이 없어져야 고통이 없어지는가? 그렇지 않습니다. 바로 생각이란 없어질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뭐냐? 생각을 사실이라고 규정하지 않는, 그렇게 착각하지 않는, 그래서 어떠한 생각의 내용에도 무심, 무념, 무상 또는 무주라고 하는 이런 상태이면은 바로 고통이 경험되지 않습니다. 바로 그래서 무주상, 즉 생각에 머뭄이 없는, 가령 육조 혜련스님 같은 경우는 무념, 무심, 무상이라고 해서 생각이 작용되는 그대로 생각이 무념이라고 해서 역시 똑같이 가령 생각이 있어도 생각에 머뭄이 없는 것 같은 그런 경험 상태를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그냥 이 부처님은 무상, 생각이 없어지는 이런 것을 이야기하지 않아요. 무주상, 생각에 머뭄이 없는, 생각을 기준으로 삼지 않는, 생각을 가지고 규정, 단정, 평가, 판단함이 없는, 그냥 생각이 일어나고 사라질 뿐인, 생각이 일어나서 경험되고 사라질 뿐인, 단지 이러한 상태. 그래서 바로 무주상이면은 괴로움은 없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지, 생각이 사라져야, 생각이 일어나지 않아야, 생각이 없어져야 고통이 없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다. 즉 생각이란 없어질 수가 없는, 생각이 없는 경우는 없다라는 겁니다. 오자거사님.